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름에 목숨을 걸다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간절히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강철왕으로 알려진 분이 있죠. 강철왕 앤드루 카네기에게는 예일대학교에 다니는 그 조카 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두 청년이 그 학업을 열심히 하는지 아니면 이 가정에 무심해서 그런지 엄마는 너무나도 궁금해서 소식을 알고 싶은데 이 자식들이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너무나 속이 타고 걱정스럽고 힘들어하니까 앤드루 카네기가 말합니다. 형수님, 염려하지 마세요. 저는 우리 조카 둘이 바로 연락할 수 있는 비법을 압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비법이 뭐였을까요? 그 앤드루 카네기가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야, 조카들 잘 있냐? 그래, 뭐 날씨는 좋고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냐? 이제 이야기를 쭉 그냥 썼습니다. 쓰고 나서 추신으로 밑에 추신해가지고 딱 한 구절을 썼습니다. 야, 너희들 힘든데 내가 5불 돈을 너희들에게 보낸다. 그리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5불을 집어넣지 않은 거예요. 그 조카들이 편지를 받자마자 삼촌에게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삼촌 잘 계시죠? 저희도 삼촌의 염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맨 끝에 뭐라고 썼냐면, 근데 삼촌 5불을 보내신다고 하셨는데 5불이 안 왔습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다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돈을 붙인다니까 바로 연락이 오더라는 거, 바로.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도 그러실 수 있겠다. 하나님도 정말 자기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보러 오지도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자녀들에게는 때로는 돈으로 터치할 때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치사한 방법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인간을 다루는 데 있어서 돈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이야기 하시잖아요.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의 반을 그것도 살아계실 때 달라 그래서 유산을 미리 받고 타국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탕진했잖아요. 근데 그 집 나간 자식을 아버지는 계속해서 기다립니다. 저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돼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아버지라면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이 자식 가가지고 돈이 떨어지지 않으면 절대 안 온다. 가서 부귀영화 누리고 진짜 호의호식하면은 아버지도 기억 안 날 거야. 아마 마음속에는 아마 이 자식이 망해야 올 텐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물론 자식 망하려는 부모는 없겠죠. 그러나 기다리는 마음속에 아들이 올 수 있는 방법 하나예요. 돈 떨어지면 와. 그걸 기다리는 거죠, 애타게. 한국의 70년대는 참 가난했어요. 그래서 경제 부흥이 일어난과 동시에 정말 없이 사는 사람들이 농촌에 살면서요, 나도 한번 서울서 서울 공기 한번 마시면서 돈 한번 벌어보자. 너도 나도 그 없는 돈에 두 손 들고 두 손만 가지고 무작정 상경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한강의 기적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무일푼에 서울에 와서 얼마나 힘들게 일했을 거예요. 정말 밤잠 설쳐가며 일해도 입에 풀칠하기 쉽지 않았던 것이 서울 생활이었을 거라고요. 그런 가운데, 그 힘든 가운데 교회는요, 무작정 상경한 사람들에게는요, 위로의 오아시스가 되었습니다. 그 힘든 일을 하고도요, 네? 교회에 와가지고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그 당시에는 회개하지 말라 그래도 회개했어요. 너무나 삶이 어렵고 각박하니까 의지할 사람은 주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고된 노동을 하고도요, 한국에는요, 금요일 날은 또 금요 철야 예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녁 8시 반에 모이면요, 새벽 2시까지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면서 너도 나도 통성으로 2시까지 기도를 하고, 그 다음날 새벽에요, 아침 출근을 했어요. 주 5일째가 된 게 불과 한국이 한 3, 4년밖에 안 될걸요. 토요일날도 그냥 열심히 밤낮으로 일하고, 주일날도 어떡합니까? 주일날은 또 교회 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그렇게 힘든 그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거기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기도대로 엄청나게 축복해 줬어요. 근데 결과적으로요, 그것이 축복이면 좋았는데 물질은 풍성해졌는데요, 마음은 피폐해지고 영적으로는 완전히 다 다운돼 버리고요, 하나님도 잃고 돈만 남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 오늘 한국의 현주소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러한 가운데서 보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이 기도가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저는 이 이름의 의미가 너무나도 중요해서 오늘 하루에 다 못 끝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둘로 나눴거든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주님이 직접 기도를 너희들이 가르쳐 줄게. 자, 기도하는 법 가르쳐 줄게. 자, 모여라 그래. 제 옛날에 선배가요, 그 당시엔 상당히 영적인 걸 좋아하고 막 그렇게 뛰고 막 했거든요. 선배 한 분이 자기는 방언을 할 줄 안대요. 어디서 방언을 배워왔대. 그래서 후배들을 모아놓고요, 방언을 가르치는 거예요. 어떻게 가르치냐? 자, 나 따라해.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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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나중에 룰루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연습까지도 하는 우스운 일까지도 했었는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내가 기도 가르쳐 줄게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해서 간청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줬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제자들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있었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봤을 때 눈이 넘어질 정도로 죽은 자를 그 자리에서 살려버리셨어요.
어디 그뿐입니까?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요 5,000명을 먹이는 그런 능력을 베풀어 버렸어요. 제자들이 간구할 때 뭘 간구하겠습니까? 예수님, 저도 죽은 사람 한번 살리는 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아니면 예수님, 저도 오병이어로 5,000명 먹이는 거 그런 기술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가르쳐 달라 그래. 정상이죠. 아니면 예수님은 물 위도 걸어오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처럼 우리도 물 위를 걷는 그런 법을 좀 가르쳐주면 저희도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이렇게 간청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죽은 자를 살려달라는 법도, 5,000명을 먹이는 법도, 물 위를 걷는 법도 가르쳐달라 그러지 않아요. 뭘 가르쳐달라고요? 주님, 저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그 많은 능력 가운데서 왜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 그랬을까요? 그것은 한 가지예요. 5,000명을 먹이는 역사도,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도, 물 위를 걷는 역사도 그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기도가 있어요. 5,000명을 먹이실 때도 축사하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줬어요. 죽은 자를 살릴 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기도로. 제자들의 눈에 본 것은 핵심은 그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의 근원은 어디서 오냐? 기도에서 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간청한 거예요. 예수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기도만 가르쳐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것은요, 기도예요. 하나님, 저희에게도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있게 하나님, 내 기도를 열어주세요. 할렐루야. 기도가 열리면 사실은 인생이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전인격이 변화되는 것도 기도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우리의 인생 전반에 걸친 우리의 당면한 문제들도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직접 언급해 주셨어요.
마가복음 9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변화산이라 그러죠. 예수님의 모습이 아주 희게 빛나게 변한 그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우리 산에서 내려가지 말고 여기 있자 그랬죠. 그래도 예수님은 내려가자 그랬어요. 그때 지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하면요, 귀신 들린 자가 제자들에게 왔는데 이 제자들이 이 귀신 들린 자를 핸들하지 못하고 부여잡고 걱정을 하면서 앉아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오셔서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해주셔요. 제자들이 <laughs> 체면이 구겨졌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조용히 집에 왔을 때, 사람들 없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아까 그 나간 능력 어떻게 나갔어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베풀 수 있었습니까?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기도 이외에는 이런 류의 능력이 나갈 수 없다. 할렐루야. 기도 외에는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그럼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거가 왜 설명하는지 아시겠죠? 주기도문이 왜 중요하냐? 이것을 알아야 기도할 거 아니에요. 알아야 배울 거 아니에요. 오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 지금 4주에 걸쳐서 쭉 배웠는데 뭘 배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걸 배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건 뭐라 그랬습니까? 이것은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열리는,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는 뭐라 그랬어요? 키와 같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고 함께 교통하기 위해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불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나머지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살펴볼 것이 6가지 주제가 나와요. 6가지 청원이라 그래요. 예수님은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청원하는 것 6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청원이라는 건 뭡니까? 청원이라는 것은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전적 의미로는 구원하여 주기를 청원하는 것, 그것이 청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청하는 것, 그것을 청원이라고 하는데요.
생각해 보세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요청은 우리가 드리는 청원과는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청원이라는 건 뭐예요? 간청하는 거 아니에요? 간구하는 거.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뭘 간구합니까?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자식들 잘 되게 해주시고, 또한 사업이 번창하게 해주시고, 물질이 풍성하게 해주시고, 뭐 이런 기도가 청원 아니에요? 청원이 원하는 거 아니에요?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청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요, 모든 청원의 중심에 제일 앞에 놓은 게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그것을 하나님께 청원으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요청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어떤 일이었냐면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서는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셨음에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셔서 하신 일은요, 능력을 베푼 것, 하나님의 권능을 행한 것, 이거는 둘째예요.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죽기까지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간절히 자신의 임무, 원하는 거였어요. 철저하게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은 부족함이 없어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에요. 본체예요. 같은 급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비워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복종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끝까지 순종해서 높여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여러분, 그것은 단 하나의 이유죠. 예수님의 이름이 나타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철저하게 자신은 철저하게 낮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자들 기도를 가르칠 때 첫 번째 청원에 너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청원해라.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인간은요, 조금만 능력이 있고 조금만 아는 게 있어도요, 고개를 빳빳이 쳐듭니다. 마치 뱀이, 코브라 알잖아요. 코브라가 위협을 당하면 쫙 해서 샥 하고, 예? 또아리를 틀고 머리를 빳빳이 세우고 있는 것처럼 인간은요, 교만해지기 쉬운 존재들이거든요. 한국에서 일어나는 기독교 이단들을 여러분 아시죠? 그 가운데 신앙촌을 세운 박태선 장로라는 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신앙촌이요, 하나의 교가 됐어요. 그 천부교라 그러더라고요. 천부교의 하나님은요, 박태선이에요. 그는요, 처음에는 아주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여서요, 능력이 많이 나타났다고 해요. 어떨 때는 앉은뱅이 걷지도 못한 사람도 일어나고요, 때로는 병도 낫게 하고 하나님이 많은 능력을 그에게 베풀어 줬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떠받들고 대단하다고 자꾸 하다 보니까 자기가 감람나무가 된 거예요. 감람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자신이 예수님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나중에는요, 이사야 41장 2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켜 의로 불렀다라 그랬는데, 동방에서 사람이 나온 게 바로 자기라는 거예요. 자기. 박태선이 동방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요, 이단은요, 격가지를 쳐요. 절대 이단의 뿌리는 하나예요. 박태선 장로 밑에서 그 20년 동안을 전도사로 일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박태선 장로가 하는 일을 옆에서 잘 봤죠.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학습도 많이 하고. 이 사람이 조희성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박태선 장로가 하는 그 짓거리를 답습하면서 연구하여 전도관을 탈퇴했어요. 그래서 세운 교가 뭐냐면 영생교예요. 그 신앙촌에서 나와서 세운 이 조희성이라는 사람이요, 영생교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요, 더 기가 막혀요. 뭐라고 말하냐면요, 박태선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감람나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 조희성이요, 맞대는 거예요. 박태선 장로는 감람나무래. 근데 자기는 뭐냐면요, 감람나무에서 뻗쳐나온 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나무는 열매가 없대. 그래서 나무는 그냥 나무 하나로 세워져서 그건 없어지고 열매가 맺는 거는 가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laughs> 자신은 가지기 때문에 열매가 나오는 내가 바로 구세주다 이렇게 나왔어요. 영생교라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요 다 능력이 있고 대단한 자칭 하나님이 된 거예요. 하나님. 신이 돼버린 거예요. 신이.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 인간은요, 인간의 입술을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요, 인간의 입으로는 웬만해서 하기 쉽지 않아요. 겸손해지고 낮아진 예수님은 철저하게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가르쳐주신 이 기도를 할 때 적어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를 할 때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맞습니다. 저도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사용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목숨을 걸었어요. 그 이름에 목숨을 걸었다. 바로 이 소망을 첫 번째 청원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에 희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다 변하고 이 세상 모두 부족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에 목숨을 거는, 그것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수요일, 아버지, 세상은 어지럽고 요동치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그렇게 고백되도록 하나님 사용해달라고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를 오늘 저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고 빛이 되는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